원하시는 예약 시간을 다이얼을 이용하여 설정한 후 취사, 자동 세척 모드입니다. 자동 세척을 원하시면 취사 버튼을 눌러 자동 세척을 실행하여 자동 세척을 시작합니다. 안전에 유의하여 주십시오.
크레인 운전석을 찾습니다. 아, 어, 여기도 있네.
자동 세척이 완료되었습니다.
꿀, 어, 사이다.
절전 모드가 취소되었습니다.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만능찜, 찰진 백미, 찰진 백미, 취사를 시작합니다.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응, 가자.
보온을 시작합니다. 잘 섞어서 보온해 주십시오.
엄마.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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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엄마, 왜, 어디 엄마? 어디? 아, 야, 뭐, 야,
찰진 백미, 구슬 백미, 백미 잡곡, 혼합 잡곡, 불림 영 단계, 불림 일 단계, 혼합 잡곡, 취사를 시작합니다.